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kevin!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
나 그거 캐리랑 해봤어.
그럼 우리 빨리 해보러 갈까?
아, 빨리 빨리!
게임 출발!
출발!
짠!
아하!
아이스크림 가게야. 여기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 거를 찍는 거야.
응?
나는 메론맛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푼 다음에 여기 컵 위에다가 올려주는 거야.
응? 잘 어울렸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게 먹으면 안 되고 그 다음 사람이 이렇게 하면 이거 퍼가지고 올리고,
순서대로 차례차례.
형도 막 이렇게 올리고 순서대로 차례차례 올려가지고 안 떨어뜨리고 잘 올리면 되는 거야.
응?
이러면 지는 거지.
아, 이러면 지는 거지. <laughs> 그래!
우리 바로 한번 해볼까? 가위바위보!
뭐? 이겼네?
그러게. 형이 먼저 할게.
오, <laughs> 알겠어.
그러면은 형은 초콜릿 맛을 초코 마시멜로우. 오!
나는 그냥 초코.
초코.
난 초코 좋아해. 됐다.
됐다. 처음부터 넘어졌으면 좋겠다, 형이 이기게.
여기 있어, 형아.
그럼 형은 아이스크림 쿠키앤크림 하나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많이 드릴게요. <laughs> 여기. 오, 됐다.
됐다. 아, 많이 퍼드릴게요.
오, 네. 아, 아저씨 너무 조금 퍼줬어요.
아, 이게 적당량이 있어요.
아유, 언제 많이 퍼준다고 하더니.
<laughs> 아, 됐다.
오, 아, 이게 4개만 돼도 위험하구나.
<laughs> 형아, 아까 메론맛 좋아한다 그랬잖아.
맞다. 그럼 형 메론맛 할게. 아이고, 우리 꼬마 kevin 또 왔구나. 아이고, 아이고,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쌓았니? <laughs>
<laughs> 그럼 그만 싸도 되는데.
아유, 아니에요.
<laughs>
갈게요. 오,
어? 아,
내가 그럼 골라줄까?
그래?
형은 샤베트 오렌지.
이거.
네, 꼬마 kevin 아줌마로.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아, 제가 많이 주기로 유명해요.
아, 그래요? 아이고, 이 아줌마! 꼬마 kevin! 와, 와, 꼬마 kevin.
<laughs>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나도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내가 좀 잘했네.
그러네.
많이 주세요.
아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은 다 똑같아요.
아, kevin 아줌마 많이 주세요.
아이고, 알겠어요. 저희는 정량이 정해져 있는데 조금 더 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불안해.
아니, 나도 불안해. <laughs>
남자답게.
뭐야, 그 손 어디, 왜 그거 뭐야?
아, 진짜?
<laughs> 형아! <laughs>
두 번째 판은 각자 여기 아이스크림 컵 콘이 있잖아.
아, 콘.
콘에다가 앞에 있는 6개를 빨리 쌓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럼 준비 시작하면은 하는 거야.
알겠어.
6개 모두 다 쌓아야 돼.
알았어.
알겠어. 준비 시작!
준비. <laughs> 형아!
어?
팔로 지금 밀었어, 나!
<laughs> 나 다 쌓아간다.
형아, 팔로 밀면 어떡해!
원래 그게 방해약이거든.
아, 있어? 그래?
나 하나만 더 쌓으면 돼.
형아! <laughs>
<laughs> 이거 빨리 하려니까 너무 손이 흔들려. 4개.
아이,
꼬마 캐빈 나 방해 안 했다 방금.
형아, 나 지금 던질 뻔했어.
네.
어딨어?
5.
나 없는데?
잠깐만.
형아, 형아가 다 떨어뜨려서 없다고.
어? 6!
형아, 내가 꼬마니까 좀 불리한 것 같으니까, 아, 내가 준비한 방법으로 한 판만 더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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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형아, 골라.
아, 뭘 고를까?
띵띵띵.
나 왠지 하늘색 하고 싶어졌어. 이거.
그럼 내가 이거 할게.
그래. 그럼 우리 바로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후!
둘, 셋, 빠! 짠!
어. <laughs>
잠깐만. 형아, 잠깐만 기다려봐.
형이 유리했네. 꼬마 캐빈, 어?
어?
완전 쉬운데? 뭐지?
뭐지?
은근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럼 누가 먼저 하지?
가위가위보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 먼저 하자.
그래.
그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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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뽀, 뽀. 형아 먼저.
뭐 처음은 괜찮아. 꼬마 캐빈이 별로 안 좋아하는 이 판 아이스크림 올려야지. 훅? 어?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왜 초코야?
그럼.
처음부터 쓰러져도 돼.
됐다.
그러면 캐빈이 좋아하는 메론맛. 꼬마 캐빈,
아,
이거 집게를 한번 집었다가 바닥에 떨어뜨려도 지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형아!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 뭐가 아닌데.
아이고, 아니야.
<laughs> 알겠어. 그럼 한번 봐줄게.
어? 형아, 형아가 봐준다 그랬어.
응. 어?
자, 형아 뽑아.
어? 다시 하는 게 아니고 뭘 뽑아야 된다고?
어어.
알겠어. 그럼 형 뭐 해?
이거.
이거 파란색?
응.
한다.
펼친다.
어?
하나, 둘, 셋!
셋! 뭐야? 아, 작전 실패.
가위바위보!
보!
오, 꼬마 캐빈이다.
헤, 나 올린다고 뭐.
어떻게 이렇게 이겼지? 나 이번 손으로 또 이기면 나 왼손으로 가위바위보 이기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laughs>
나 왼손으로 하니까 이겨!
형아, 형아는 왼손잡이였었어야 되나 봐.
신기하다.
하자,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역시.
꼬마 캐빈 오른손에 졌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야.
역시 이쪽 손이 이기는 거였어. 우와, 신기하다. 손 들지 마.
됐다.
오, 이거 아이스크림 아까 부들부들 끓었어.
형아, 우리가 이렇게 하니까 생각난 게 있어.
뭐?
하나 빼기 하자.
그럴까? <clears throat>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깐만.
이거 굉장한 두뇌 싸움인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려워.
<laughs> 뭐 했어?
어려워. 나 정했어. 하나 빼기 1.
하나 빼기! 누가 이겼어?
아, 졌어!
<laughs>
판맛을 해야 되겠어. 그럼 형이 잘 싸우면 여기에 얘가 도돌도돌 거려서 왠지 위험할 것 같아. 꼬마 캐빈.
됐어.
와, 또 해? 하나 빼기 1?
아, 이번에는 바로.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
하나 빼기! 아! 아하. 아. 아.
꼬마 캐빈 아줌마 너무 많이 주셨어요. 오. 오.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을 하고 놀았어요. 어? 초코 아이스크림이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니까.
그러면은 인사하고 먹으러 가자.
그래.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